부스터.
야, 다 나 따라와봐. 야, 좋은 생각 났어. 다 나 따라와봐. 빨리 빨리 빨리. 진짜 개좋은 생각 났다. 야, 나는 왜 지금까지 이 생각을 못했었던 거야. 야, 붙어 여기. 박을 준비. 와, 나 왜 이 생각을 못했지 항상? 난 왜 여기서 진입할 생각을 못했지? 딱대기. 설정 안 해놔서. 안 돼. 아, 거기 나와. 내 자리야. 거기 내 자리야.
아, 네.
나와.
<laughs> 어림도 없지.
아, 내 자리.
아, 내 자리야. 아, 네. 아, 니 자리야, 니 자리야, 니 자리 하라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니 자리 하라고.
가자, 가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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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갈 준비. 기다려, 기다려.
선물 안 왔네?
가자, 가자. 맥크리 가자, 맥크리 가자. 맥크리 있어.
야! 뭔 일이야! 야, 이게 무슨 일이고, 진짜? 야, 뭔 일 일어났어?
아니,
아니, 트레한테 썼는데.
우리 딜러들 뭐하냐 이거 5대6이 아니라 3대6 아냐?
내 옆에 사망하셨는데 이거?
<laughs> 야, 뭔 일 일어난 거야?
갑자기 죽었네.
Baby squirrel, you's a sexy motherfucker.
나노로 가자, 먼저.
아, 위도차이.
근데 라인이. 아, 뭐야, 이거 낙사한다고? <laughs> 이거 맞냐?
뭐야?
아, 재워주지! 살아봐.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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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진짜 선 넘네. 나한테 그렇게까지 윈스턴 궁으로 밀고 펄스까지 날렸어야 됐어? 오케이? 어림도 없지. 어림 있을 것 같아, 얘들아. 도와줘. 야! 꺼져! 자탄 각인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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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허허, 이 사랑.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이 기분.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와, all people! 깨우기만 해봐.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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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줘봐요, 줘봐요, 줘봐요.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메르시아. 메르시아, 나도 꽂아야 되지 않을까? 내가 너를. 와, 메르시, 오케이. 컷. 이거 진짜.
넌 강해졌다.
메르시님, 그, 머시기, 그, 힐러의, 야! 힐 좀 줘! 그럴 수도 있지. 아, 힐 더럽게 안 주는. 야, 나 하나쯤은 주면 안 되냐? 아니, 트레까지 잡았잖아. 트레 물리는 거 힐도 해주고. 아, 귀엽네, 근데. 귀여워, 귀여워. 메르시 귀엽다. 미션 깨달라고?
아, 빵마레니 100만원 후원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갑자기 게임 도중에 100만원?
맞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됐나요? 빨리 미션 성공 누르세요.
아닌 것 같은데? 맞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케이, 이제 출발한다, 출발한다, 출발한다. 충격을 느껴라! 젠장! 얘들아, 다 뒤져! 충격을 느껴라! 충격을 느껴라! 젠장! 나 왼쪽 입막한다.
이거 볼한테 링으로
왼쪽 입막한다.
네, 볼랐어 볼.
자탄 쓴다, 왼쪽에. 자리야, 노자방. 조심, 조심, 조심. 중력을 느껴라! 잡아! 잡았다. 만원 벌었다. 창피하다.
야타 보고 있어.
트레 조심, 트레 조심.
위도 빨대 달고 왼 아래.
나 포커시 나간다, heal.
볼 보자.
H 봐, H 봐. 불사 뺐어.
나 불사 있어. 한줄 잡다. 불사 깔아줘. 불사 없어. 와, 뭐야.
아, 안 맞아.
시그마가 다 땄네?
한조 오른쪽 돌아. 한조 반. 뒤에 있어. 한조 뒤에 있어. 한조 뒤에 있어 누나.
어딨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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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딱대. 맥트. 아니, 맥. 나 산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아나 원이긴 해. 원숭이 노공이긴 해.
그래?
디바 피일이긴 해.
그래?
디바 저거 잡아야 되긴 해.
님아, 궁 있죠? 해주세요. 아, 님아, 너 술래잡기지. 둥글게, 둥글게. 아! 제발요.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살았다. 망치 있는 것 같기도.
오, 안녕하세요.
오. 두꺼워.
아니 이거 우리 팀에 원숭이가 있어요?
오우, 쉣.
오, 무서워. 살아용. 겐지쿤. 겐지쿤! 안돼, 몽키짱! 저거! 그래, 우리 화물에서 좋을까?
주방 없어.
어, 난 차탄, 뭐야.
야, 큰일 났는데?
얘들아, 살 것 같은데?
아니야, 너
어이구, 못 산다. 아나님, 뭐라고 해야 될까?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진짜 너무해.
메르시님, 메르시, 어이구, 안녕히 계세요.
아이, 혼자 사셨네요.
리퍼가 뭐 그렇죠.
에이, 멋져요.
한명 살았으면 됐다.
그치.
오, 안녕하세요.
그 방송에서도 은근히 마녀 사냥이 보이는데 그러지 마세요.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뒤진다고요. 어? 맞나 이게? 정답이. 내가 왜 뒤지지? 접생체인 한다고? 와! 방금 서열 정리를 얼마나 해줬는데 뭘 더 해줘. 아, 딴 선택한테 가던가요.
아, 미안 미안. 나 친구 없어. 엄마 봐줘. 친구비 입금했잖아.
밀리지만 말라고.
쏘리. 때리지 마.
안 아프잖아. 장난인데.
아, 맞아. 너 형 있다고 하지 않냐?
오빠? 오빠 있지? 근데 왜? 우리 오빠 왜? 방구석에서 로스트아크 맨날 레이드 뛰고 있는데?
아, 여러분. 아, 지금 채팅창에 형이라고 해서 지금 물음표가 나오는데 제가 개구리를 남자라고 착각해서 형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오빠라는 단어를 쓰기 싫어서 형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빠라는 단어는 좀 남자가 말하기엔 좀 그렇잖아.
얼마 주면 오빠라고 해줄 수 있는데?
1,000원.
존나 싸네. 야! 아! 번지 당하기 싫어! 아, 클립박지 당할 뻔했네. 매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굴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6월 며칠이냐? 오늘 6월인데요? 그 미래 새해에서는 제가 뭐하고 있나요? 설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2022년 1월 1일 새해가 왔는데요. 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새해도 역시 오버워치입니다. 하진 않겠죠?
오버워치가 제일 좋아. 오버워치가 제일 좋아. 왕의 길 거쳐 지브롤터를 지나네 지나네. 오버워치가 제일 좋아. 오버워치가 제일 좋아. 전투는 못해도 응원은 좋아해.
전투 훈련이 제일 좋아. 전투 훈련이 제일 좋아. 튜토리얼 거쳐 훈련장을 지나네, 지나네. 에임 연습이 제일 좋아. 에임 연습이 제일 좋아. 이름은 없지만 인사성 좋다네.